이 건물 보면 뭔가 딱 떠오르시는 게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김중업 선생님이 뭔가를 본떠서 이 건물을 만든 거래요.
네.
아, 그래요?
그래서 우리가 이 건물을 다 들어가 보고 올라가 보고 도대체 무엇을 본떠서 만든 건지 맞춰보자.
아, 맞추기까지? 어, 좋아, 좋아.
퀴즈, 퀴즈.
퀴즈, 퀴즈.
근데 나도 정답을 몰라.
몰라, 몰라.
어, 뭘 본떠서 만든 건지.
산부인과랑 관련이 있나?
약간 인간 장기 같아. 콩팥 같고 저 밖에 거.
저 얇은 걸로 버티고 있는 게 희한하네.
그러니까요, 이렇게.
재밌어.
재밌어.
너무 멋지다.
아니, 잠깐만. 우리가 지금 옥상까지 다 들어와 봤는데, 아니, 그렇다면 정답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도대체 여기를 뭐를 본따서 이 건물을 만들었느냐. 전 약간 무슨 곤충 같아.
왜?
어?
왜?
아니, 그냥 외관상 뭔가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도 그렇고, 어, 어, 아, 그냥 느낌이 순간 그랬는데, 어.
논리, 논리. 여기가 무슨 병원?
산부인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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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산부인과 누구누구 있어?
산모.
또.
어.
아, 이, 임산부를
아, 임산부를 위한, 아!
얘가 내가 볼 땐 태아가 이렇게
태아예요?
태아야?
웅크리고 있는 그런 느낌?
오.
둥글둥글 하잖아요.
그럼 자궁을 본딴 거예요?
그러면 사실 뭔가
자궁이 뭔가 동그랗긴 하잖아. 뭐예요? 뭐예요?
사실 이 건물은 남성의, 여성의, 남성의 성의,
남성의 뭐?
여성의 성의.
어? 어디가?
그럼 저 굴뚝이
저게, 그렇다면 저게?
아, 그 굴뚝.
저것이?
아, 아 진짜?
경사로.
아니 근데 아, 어쩐지 너무 굴뚝하다가 <laughs>
잠깐만. 너무 떡하니 있잖아.
교수님 굉장히 <laughs> 텐션이 올라오셨네요.
근데 너무 직선적이다, 지금. 너무, 이- 너무 <laughs> 일차적이잖아, 너무. 이거.